친구들 샬롬! 이제 8월달이 시작되었어요. 우리 8월달부터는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어요. 구약 목록송 잘 외우고 있나요, 친구들? 창세기부터 에스겔까지 우리 구약 목록송에 있는 노래 많이 많이 외워서 전도사님께 알려주세요. 그러면 많은 선물을 줄 거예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게 찬양 드릴 준비됐나요? 이제 인내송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벌써 8월달이 시작되었어요. 하나님, 21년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 친구들이 예배에 많이 빠졌고 또 만나지도 못했지만 주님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 없애주시옵소서. 그래서 친구들 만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찬양으로 예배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이제 신앙 고백인 사도신경 해볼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친구들 자리에 일어서서 찬양해 봅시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시작할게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고린도후서 5장 18절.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고린도후서 5장 18절. 아멘.
이제 친구들 달려가자 달려 이제 찬양해 볼게요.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그 다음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팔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팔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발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이제 친구들 들어가 볼까 해볼게요. 들어가 볼까 꼭 말씀 속으로 슉 우리 모두 슉 들어가 볼까. 예, 들어가 볼까 꼭 말씀 속으로 슉 우리 모두 슉 들어가 볼까. 예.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그 전에 기도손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아멘. 오늘은 예배하는 제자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거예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투닥투닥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안 돼, 안 돼. 다른 곳은 안 돼. 예배는 예루살렘에서 해야지. 아냐, 아냐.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도 돼. 달라요. 달라. 생각도 서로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이곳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야 해요. 에이구, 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은데. 투들투들 제자들이 투들거렸어요. 터벅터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구해 올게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갔어요. 쨍쨍 예수님은 잠시 쉬려고 우물가에 앉아 계셨어요. 쩌벅쩌벅 누군가 이곳으로 오고 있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기르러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첨벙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영차 영차 물을 가득 퍼 담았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 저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자는 깜짝 놀랐어요. 여자는 머뭇거리며 말했어요. 여기 있어요. 드세요. 벌컥 벌컥 예수님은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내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네? 선생님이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또 어디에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근두근 사마리아 여자가 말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을까요? 제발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하, 그렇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바로 그리스도란다. 아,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사마리아 여자는 기뻤어요. 휙 물동이도 두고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여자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도 빨리 그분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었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계신 것을 믿고 예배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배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예배 드릴 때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셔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예배 드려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오늘 예수님은 수가라는 마을로 가셨어요. 그곳에서 물 기르러 온 여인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여인에게 이 우물을 마실 때마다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여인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밝히셨어요. 여인은 온 동네에 다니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여인처럼 고백해 보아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친구들이 다 되어요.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어요. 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이제 넘치는 그 사랑 찬양해 볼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나를 위한 것, 예수님의 생명을 걸고 주신 사랑 나를 위한 것, 깜깜한 죄 가운데서 죽어있던 나를 새 생명으로 다시 살리신 예수님 넘치는 그 사랑을 주시니 마음을 다해 사랑합니다. 넘치는 그 사랑을 주시니 내 마음 모두 드리겠어요. 이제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